가을하면 뭐다? 단풍이다. 얼마 전 단풍 보러 화담숲 다녀왔어요. 아니, 10월 28일에 다녀왔더니 단풍에 디귿자 있더라고요. 한 10%? 단풍 보려면 11월에 가세요. 예약 못하셨으면 취소표 계속 확인해보세요. 주차는 곤지암 리조트 들어가서 스키장 쪽 말고 오른쪽 화담숲 방향으로 쭉 들어가요. 야외 슬로프 주차장이 입구랑 제일 가깝고 걸어 올라갈 거면 가장 위쪽인 2구역이 좋아요. 주차타워는 스키장 쪽이라 입구까지 멀고 유모차나 휠체어 이용객은 A부터 D까지 구역에 우선 주차가 가능해요. 주차비는 다 무료예요. 입장 시간 30분 전부터 QR 티켓이 활성화되어 30분 전에는 도착해야 주차하고 정시에 들어가겠더라고요. 1, 2구간이 오르막이라 모노레일 인기가 많아서 1승강장 출발 코스는 사전 예매가 가능해요. 전 매진이라서 그냥 쭉 걸었는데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2시간 정도 걸렸어요. 나오면 번지 없는 주막에서 파전, 순대, 두부김치 같은 소울푸드를 팔더라고요. 꽈배기도 있던데 닫아서 너무 아쉬웠어요. 라스트 오더는 5시 반이에요. 재밌게 단풍 구경 다녀오세요.